젤리 티어 한번 제 맘대로 나눠보겠습니다. 주관적인데 또 나름의 기준이 있어요. 일단 왕꿈트리부터 시작을 하면 얘는 제가 C를 줍니다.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젤리인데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전 젤리의 탄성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좀 점수를 낮게 준 이유고, 음, 탄성도 별로 없고 너무 물렁물렁하다. 그리고 맛도 너무 좀 단순한 편이라고 해야 될까요? 네, 그래서 C를 줬습니다. 그 다음은 오, 이 밀렸는데 코로로, 일본 젤리죠. 얘는 B를 줍니다. 왜 B를 주냐면 왕꿈트리는 없는 그 탄성이 있어요. 얘는 젤라틴 자체가 소젤라틴이기도 하거든요. 보통은 소젤라틴이 더 탄성이 있는 경향이 있죠. 그래서 코로로는 씹는 식감도 좀 재밌기도 하고 겉에 씹히는 그 느낌이랑 안쪽에 씹히는 식감이 좀 다르긴 한데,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저는 신기하긴 한데 엄청 좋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어, 뭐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죠. 그리고 맛은 어, 뭐 자연스러운 과일 맛이 나긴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먹었을 때 좀 텁텁하기도 하고 막 자주 생각이 나는 맛은 아니라서 B를 줬습니다. 그 다음은 하리보. 하리보도 B를 주겠습니다. 얘는 구미젤리의 근본이죠. 돼지 젤라틴을 썼지만 왕꿈트리보다는 탄력이 있는 편이죠. 하리보는 탄력이 있는 건 좋은데 좀 단단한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. 이제 제가 먹어본 제 기준에 더 맛있는 젤리들은 탄성이 있으면서도 부드러움이 있거든요. 근데 얘한테는 좀 단단함이 있어서 그게 조금 아쉽고, 뭐 이것도 역시 취향이죠. 단단한 젤리가 좋다고 하면 하리보가 좋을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맛도 조금은 단순한 편이고, 원래 저는 사워 젤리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렇게 은은한 단맛이 또 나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트롤리 젤리인데 얘는 제가 좀 좋아해서 A를 줬습니다. 뭐를 좋게 보냐면 사실 뭐 얘는 탄성을 따지기는 조금 그렇고 뭐 B에 있는 수준이랑 별 차이 없다고 보는데 이 맛이 저는 굉장히 독특하다고 생각을 해요. 음, 지금도 보니까 좀 바로 주문해버리고 싶은데, 근데 이 트롤리도 어, 저는 옛날 트롤리를 더 좋아하거든요. 색깔이 되게 진하고 겉에 네, 하얀색이 많이 쳐져 있는 걸 좋아합니다. 근데 요즘 편의점에서 파는 트롤리는 이런 게 많죠. 색깔 되게 좀 투명한 편이고 겉에 이렇게 흰색도 별로 안 칠해져 있고, 얘는 씹는 맛도 좀 덜하고 얘 탄성 별로 없어요, 얘는. 그리고 뭐 맛도 좀 밋밋하고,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얘는 B도 못 줄 것 같은데, 이 옛날 버전의 트롤리 해외 과자 파는 가게 가면 살 수 있는 거죠. 일반 편의점에서는 잘 보기 힘들고, 얘의 경우에는 제가 A를 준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은 히치스라는 젤리인데 얘도 제가 좀 좋아하는 종류 중에 하나예요. 이 넓고 좀 얇은 음, 그런 젤리인데 얘는 제가 B를 주겠습니다. 얘도 씹는 맛이 좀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라서 조금 그게 아쉽다? 저는 조금 더 탄력 있는 걸 좋아하는데, 그리고 또 문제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제 기준에서 맛이 너무 진해요. 향도 너무 진하고, 그 향이 너무 좀 인공적인 향이 너무 진합니다. 그래서 좀 아쉬워서 B를 주게 됐고, 얘랑 비슷한 계열로 이 프루텔라라는 회사의 젤리가 있어요. 히치스랑 비슷한 느낌인데 얘를 제가 S를 줍니다. 왜 S를 주냐면 얘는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 슈퍼에서 보고 한번 사 먹어봤거든요. 이 딸기 맛을. 너무 맛있는 거예요. 일단 맛도 너무 자연스럽게 맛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탄성이 굉장히 좋고, 얘가 비건 젤리인데 비건 젤리는 보통 맛이 없단 말이에요. 특히나 뭐 펙틴 이런 걸로 만든 것들은 뭐 그 좋아하시는 분한테는 죄송한 얘기지만 저는 좀 별로 안 좋아해요. 탄성이 아예 없기 때문에. 근데 얘는 전분으로 만든 비건 젤리고 너무 맛있었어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맛이 들어가 있는 것도 먹어봤는데 이것도 역시 맛있었고, 개인적으로는 딸기를 더 좋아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앞으로 젤리나 이런 과자들이 나아갈 방향이 저설탕과 비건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기준에 맞는 젤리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S를 준 거기도 해요. 그리고 그 다음은 팝핀캔디. 스웨덴 젤리로 한창 유명했었죠, 작년에. 굉장히 비싼 편인데 얘는 A를 줍니다. 기본적으로 되게 신선하다고 해야 될까요? 맛이? 맛이랑 식감 자체가 그 풍선껌을 연상시키는 그런 맛들이 있어요. 이렇게 해골 모양으로 된 이 젤리도 맛있고, 이 사워의 맛 자체가 어 약간 새롭습니다. 기존의 사워랑 좀 다른 느낌이 들었고, 먹었을 때 식감이 풍선껌처럼 늘어나는 식감도 있고 맛 자체도 그 풍선껌 비슷한 맛이 들어있는데 그게 뭐 그렇게 싫지는 않았어요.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젤리의 맛이라서, 그리고 소젤라틴을 쓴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어 굉장히 새롭고 또 맛있는 젤리였다. 그래서 A를 주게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이것도 스웨덴의 젤리 중 하나인데 펜디라는 젤리예요. 얘 제가 S를 줍니다. 펜디는 얘는 저설탕이에요. 설탕이 거의 안 들어갔고 합성감미료랑 뭐 감미료로 맛을 낸 건데 그런 거 치고는 되게 쓴맛도 별로 안 잡히고 맛을 되게 잘 구현을 해놨어요. 보통은 감미료로 단맛을 내면은 별로 맛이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펜디는 꽤 맛있게 맛을 잘 냈다. 저는 이거를 제일 좋아하고, 여기 리뷰 개수도 보시면 이거 뭐 진짜 리뷰인지는 모르겠지만 이 체리 맛이랑 이 가운데 있는 게 제일 많죠. 제가 봤을 때도 이게 맛이 좀 괜찮아요. 이건 체리향이 좀 추가가 된 거고, 이 워터멜론이나 피치 같은 경우도 맛이 되게 그 자연스럽게 구현이 잘 돼 있어요. 네, 식감도 부드럽고 좋고, 얘네들은 소젤라틴이죠. 네, 제가 좋아하는 소젤라틴이라서 어, 탄성이 있으면서 또 부드러움이 같이 있는 그런 밸런스가 잘 잡힌 젤리입니다. 이런 다양한 식감이 또 있는데 아마 약간 풍선껌 느낌의 식감이랑 맛을 가지고 있는 젤리가 이쪽 라인이고, 뭐 콜라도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정도로 어, 가볍게 정리를 해봤습니다. 젤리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아마 이거를 시켜 드셨을 정도면 이것도 한 제 기억에 한 삼만 원씩 했던 것 같은데 배송까지 하면. 이 펜디나 프루텔라는 한 봉지에 한 뭐 이천 원, 삼천 원 이 정도 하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개 시켜서 배대지 써서 주문하시면은 꽤 즐거운 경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먹는 거에 대한 또 다른 얘기를 다음에 또 준비해 보겠습니다.